안녕하십니까. 한남뉴타운 센츄리부동산입니다. 최근에 한남 뉴타운이 각 구역별로 상당히 빠른 진척을 보이고 있는데요. 가장 빠른 삼 구역은 사업시행 신청을 위한 전 단계의 마지막 단계인 공원심의가 완료가 됐고요. 이 구역은 현재 건축계획 변경 절차를 위한 마무리 단계의 전 단계인 변경 절차, 계획 변경 절차가 지금 서울시에 접수돼서 심의 중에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 구역은 현재 서울시 건축계획을 접수를 위한 변경 절차가 지금 현재 공람 중에 있는 상태가 되겠고요. 오 구역은 좀 늦기는 하지만 사 구역에 따라서 현재 건축 신청을 위한 변경 절차가 수립 중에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최근에 그 이러한 여러 가지 진행 상태에 따라서 어, 구일삼 대책 이후에 주춤했던 거래량이 상당히 어, 많이 활성화되어 있다는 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한남 뉴타운에 대한 음, 사업 진행 과정, 그리고 물건을 고르는 방법, 평가에 대한 이해, 입주 자격을 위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여러 가지를 종합을 해서 어, 제가 그 실제 어, 현재 거래 예정인 매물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 매물은 어, 이 구역과 삼 구역 매물이 되겠는데요. 우선 이 구역에 있는 근생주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평가 방법이라든지 또 입주 자격 여러 가지 그 말씀을 곁들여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남 이 구역에 있는 근생주택이 되겠는데요. 근생주택의 장점은 향후에 입주 신청을 할 때 아파트하고 상가를 같이 신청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물, 물건을 살펴보면 현재 한남, 한남 이 구역의 물건이 되겠는데요. 근생주택이 되겠습니다. 근생주택인데 근생주택이라고 하면은 어, 실제로 건물이 있을 때 일부분이 어, 근생이고 위에는 주택, 이러한 유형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유형인데 이 물건은 주택 지분이 오십 퍼센트이고 상가 지분이 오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향후에 어, 전체 어, 권리가의 범위 내에서 범위에서 어, 아파트, 자기가 원하는 아파트를 갖고 플러스 상가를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데 단 조건이 있게 되겠습니다. 뭐냐 그러면은 전체 내가 이 아파트를 신청을 할 때 자기가 원하는 아파트 평수를 전부 갈 수 있다는 게 아니고, 만약에 권리가, 권리가가 십억이다. 예를 들어서 십억이다 했을 때 아파트를 배정받을 수 있는 조합원 가격이 칠억이다. 칠억일 때 남는 돈이 삼억이 되겠는데, 이 남는 돈이 한남 이 구역에 어, 분양되는 상가 최소 분양가 이상이 남았을 때 신청 자격이 된다는 점을 또 유의하셔야 되고요. 그렇게 되, 그렇다면은 실제로 이 매물에 대해서 권리 분석과 또 어, 아파트하고 상가를 신청할 수 있는 어, 경우의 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의 대지는 삼십 점 오 평이고 건물은 이 층이 되겠습니다. 아, 이 층에 오십이 평이 되고 토지 공시가가 중요한데요. 토지 공시가가 이천삼십구만 원이 되겠습니다. 평당. 보증금 이억, 월세 백삼십만 원, 매매가 십오억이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은 이 물건을 구입했을 때 권리가가 어느 정도이며 또 내가 무상으로 갈 수 있거나 또 추가금을 내고 상가를 갔을 때 어느 정도로 이 매매 가격이 구성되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매물을 샀을 때 과연 권리가가 어느 정도 되면서 아파트를 무상으로 갈 수 있는 면적이 어느 정도 되는지 또 몇 평 신청 가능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볼 때 가장 평가에 직접적으로 영향이 큰 요소가 토지 공시가가 되겠습니다. 토지 공시가가 중요한데 현재 한남 뉴타운 전체적으로 토지 공시가가 평균 천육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천육백만 원일 때 이럴 때 우리가 무상비례율이라고 그러죠. 무상비례율이 약 일 대 일로 추정이 되는데 이 이천삼십구만 원이기 때문에 숫자를 이 숫자를 해서 좀 어, 어, 조금 복잡하시겠지만 간단하게 보면요. 이천삼십구만 원이기 때문에 평균 공시가의 약 이십칠 퍼센트가 높습니다. 이 지분이 이십칠 퍼센트가 평균보다 높을 때 높, 높은데요. 천육백만 원일 때 일 대 일 토지 지분 한 평당 아파트 무상으로 가는 비율이 일 대 일이라고 추정이 되는데, 이럴 때 이십칠 퍼센트 높기 때문에 이 건물은 어, 제외하더라도 실제로 무상으로 갈 수 있는 면적이 삼십 점 오오 평에 백이십칠 퍼센트를 하게 되면은 약 삼십구 평이 무상이 되겠습니다. 삼십구 평이 무상인데, 이럴 때 삼십구 평을 가지고 어떻게 이 아파트하고 상가를 신청 가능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우선 삼십삼 평으로 갈 때 삼십삼 평에 어, 무상으로 가고 나머지 약, 어, 여섯 평 정도가 남는데요. 여섯 평 정도가 남을 때, 어, 두 가지 방법이 되겠습니다. 하나는 여섯 평에 대해서, 어, 평당 약 삼천만 원을 예상을 한다면은 약 삼천만 원이라면은 일억 팔천 정도를 환급을 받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 그러면 삼십삼 평 무상으로 갔을 때 삼십삼 평이 현재 추정가액이 약 구억 오천만 원이기 때문에 구억 오천만 원에 아파트 하나를 받고 나머지 일억 팔천을 이제 돌려받으면은 실제로 삼십삼 평 아파트 하나를 받는 데 있어서 십오억을 주고 사서 십오억에다가 일억 팔천을 돌려받으면은 약 십삼억 이천만 원에 어, 구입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삼십삼 평을 갔을 때는 두 번째 케이스는, 이게 일 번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가 보면은 일억 팔천을 돌려받는 돈이 실제로 먼저 투자되고 난 다음에 돌려받는 거기 때문에 어, 투자 측면에 봐서는 약간 비효율성이나 효율성이 있다고 보겠죠. 그렇다면은 알차게 투자를 한다는 의미에서 삼십구 평을 어, 무상으로 받을 수가 있는데, 이럴 때 어, 이십사 평을 신청을 하고 나머지 금액이 약, 약 십오 평 정도가 되기 때문에 십오 평이면은, 어, 평당 삼천만 원을 본다면은 약 사억 오천 정도가 남게 되는데, 이 사억 오천 남는, 음, 금액이 상가 최소 분양가 금액 이상으로 어, 추정이 되기 때문에 상가를, 그러니까 이십사 평을 가고 상가를 신청한다면은, 어, 상가를 예를 들어서 십억짜리를 신청했다 하게 되면은 차액에 대해서 오억 오천 정도를 추가를 부담한다면은 이십사 평에다가, 어, 삼십, 어, 상가, 상가를 하나, 어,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될 때 이십사 평이 약 육억 오천인데요. 육억 오천을, 아, 이십사 평을 하나 확보를 하고 향후에 이태원 이 구역에 상가를 신청하게 되는데, 이, 이 구역, 이태원 한남 뉴타운 이 구역에 대한 상권은 일반 우리 그 아파트 단지 내 상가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이태원 역을 끼고 있는 역세권 상가라는 점에서 큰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될 때 향후에 이십사 평 아파트에 대한 프리미엄과 상가에 대한 프리미엄을 동시에 어, 실, 이익을 실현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십사 평에 육억 오천을 주고 간다면은 일단은 투자자가 십억, 십억 오천을 주고 샀기 때문에 자, 구억이 남을 때, 구억이 남는데 여기서 사억 오천을 빼기 때문에 실제로, 어, 실투자, 투자는 십오억을 가지고 이십사 평과 상가를 하나 분양받을 수 있다. 어, 이런 장점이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매물이 여, 여, 단 이러한 케이스를, 두 가지 케이스를 갈 수 있다는 점은 상가주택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즉, 상가주택은 기존 상, 현재 사-, 운영하고 있는 상가가 종전에 대한, 종전 건물에 대한 유형, 용도에 대한 유형하고 향후에 실제로, 어, 분양을 받을 그 상가에 대한 유형이 동일해야 된다는 점을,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물건은, 어, 그래서 가장 우리가, 어, 투자를 할 때, 단독주택을 투자를 할 때는 공시가격이 같은 값이라면 공시가격이 높아, 높은 물건이 좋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여러 가지 원리를 계산했을 때 이, 어, P가, 즉 여기 보면은 삼십삼 평을 갔을 때는 십삼억 이천에, 어, 실제로 평가를 받기 때문에 P가, 즉 프리미엄이 십억을 했을 때 약 이억, 일억 팔천 정도, 어, P가 형성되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은 최근에 그 거래되고 있는 단독주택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P가 적어도 사억, 오억 정도 가는데, 이 매물은 그런 점에서 현 시세보다도 상가하고 아파트를 갈 수 있는 물건이면서 현 시세를 봤을 때 약, 어, 삼억 이상의, 어, 저렴한 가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